안녕하세요. 아름다운 핫요가 써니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루 십 분 맨즈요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요가는 여자들이 주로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요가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수련법입니다. 남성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먼저 매트 앞쪽에 두 다리를 골반 너비로 서주시고요. 양손을 가슴 앞으로 깍지 껴서 내쉬는 숨에 등을 둥그렇게 무릎 접어 말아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 숨 마시며 올라오시고 내쉬며 왼쪽, 마시며 up, 내쉬며 두 손을 등 뒤로 깍지 낍니다. 마시는 숨에 무릎을 접어 시선 천장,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이때 다리 뒤쪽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을 접고 내려가셔도 좋아요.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을 툭 풀어주겠습니다. 머리에 힘을 빼서 천천히 roll up, 양손을 깍지 끼며 올라오시고 다시 내쉬며 등을 둥그렇게 말아요. 마시며 두 다리 피며 양손 위로, 내쉬며 오른쪽, 마시며 up, 내쉬며 왼쪽, 마시고 내쉬며 두 손 등 뒤로, 마시며 무릎 접어 시선 멀리, 내쉬며 상체 숙여줍니다. 세 번의 호흡이요. 하나, 둘, 한 번 더, 셋. 내쉬며 양손 툭, 마시며 roll up. 한 세트 더. 내쉬며 등을 둥그렇게 시선 배꼽, 마시며 두 다리 피며 양손 up, 내쉬며 오른쪽, 마시며 up, 내쉬며 왼쪽이요. 다시 마시며 상체 up, 내쉬며 두 손 등 뒤로, 마시며 무릎 접어 시선 천장, 내쉬며 상체를 숙여줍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셋. 내쉬며 양손 툭, 마시며 roll up 해서 양손 골반 옆으로 산자세 타다아사나로 취해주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양팔을 위로 내쉬며 상체를 숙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상체 반 숙이는 자세 척추를 늘려주고 숨을 잠시 멈추며 다리 하나하나 뒤로 플랭크, 내쉬는 숨에 푸시업 차트랑가. 마시며 상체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힙을 높게 들어 올려서 강아지가 기지개 펴는 자세. 마시며 오른다리 들어 올리시고요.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며 오른다리 더 멀리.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한 번 더 마시며 up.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가져왔다가 오른다리 손 사이. 마시며 하이 런지로 올라오세요. 다섯 번의 호흡 머뭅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 손을 바닥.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를 다시 뒤로 쭉 뻗어 늘려요. 내쉬며 오른 무릎을 접어서 골반을 열어주시고 한 번 더 오른다리 뻗었다가 내쉬며 그 다리를 손목 앞으로 접어 내려놓습니다. 왼다리는 뒤로 쭉 뻗어주실 거고요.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서 상체를 길게 늘려주세요. 이때 골반이 높이가 나란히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힙 쪽을 이완시켜주고 있겠습니다. 한 손 한 손 받쳐서 이제 왼발끝 걸어주시고 오른다리 뒤로 다시 견상 자세 취해주세요. 좋아요. 마시는 숨 한 번 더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서 내쉬는 숨에 그 다리가 손 사이로 왼발날을 턴해서 왼손부터 천천히 상체 일으켜 들어 올려줍니다. 전사 두 번째 자세요. 가슴은 더 확장시켜 주시고 두 다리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세요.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는 숨에 이번에 역전사의 자세로 갑니다. 옆구리를 더 길게 늘려주세요. 이때 오른 무릎을 조금 더 접어서 옆구리가 더 연장되는 느낌으로 머무시면 돼요. 다음 숨 마시면서 다리 피며 상체 up, 내쉬며 상체를 이제 기울여 삼각 자세. 이때 등이 많이 말리셨거나 척추의 유연성이 없으신 분들은 오른손을 정강이에 터치하시거나 왼손은 그대로 골반 잡고 머무셔도 됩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요. 다음 내쉬며 두 손 바닥 받쳐 오른다리 뒤 견상 자세. 다리 뒷면이 너무 타이트하신 분들은요, 두 다리 뒤꿈치 up한 상태로 머무르셔도 돼요. 다시 마시고 왼다리 up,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이마 무릎 가까이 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마시며 하이 런지 반대쪽 마찬가지 다섯 번 호흡 머뭅니다.
셋, 둘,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두 손바닥, 마시며 왼다리 높게, 이때 오른다리 뒤꿈치 꽉, 무릎 접어 스콜피언 전갈 자세, 다리 다시 한번 뻗어서 그 다리를 이제 손목 앞으로 접어 내려놓으세요. 한 손 한 손 받쳐서 상체 다운 시켜줍니다. 오른쪽 힙을 바닥 쪽으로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한 손 한 손 이제 바닥 받쳐 상체 올라오시고 오른발끝 걸어 다시 왼다리 뒤로 힘 높게 지켜 세워줍니다. 마시는 숨에 왼다리 들어 올려서 내쉬며 그 다리를 다시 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오른발날 턴해서 상체 일으켜 세워 전사 두 번째 자세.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다섯. 다음 마시는 숨에 이제 왼손 옆으로 쭉 늘려줍니다. 역전사. 이때 왼무릎이 안짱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왼무릎이 뻗어지지 않도록 더 접어주세요. 마시며 왼다리 스트레칭 상체 up, 내쉬며 트리코나사나 삼각 자세. 몸의 앞면을 더 활짝 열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 불편하시면 왼손목 정강이 잡으셔도 좋아요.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다음 내쉬며 견상 자세로 돌아가세요. 몸의 뒷면을 더 길게, 이때 다리 뒷면 많이 타이트하면 조금 전 말했듯이 뒤꿈치 up한 상태로 머무르셔도 돼요. 무릎 접어 테이블 자세를 취해주시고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들어 올리고 왼팔을 앞으로 천천히 뻗어서 균형을 잡습니다. 좋아요. 이제 손버터 내려놓고 오른다리 접어 내려놓으세요. 왼다리 뒤로 뻗어주시고 오른팔을 천천히 앞으로 뻗어 중심 잡아줄게요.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손부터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왼다리 접어 내려놓으세요. 이제 발가락 열 개를 모두 바닥에 짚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무릎을 바닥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띄어요. 내쉬며 가볍게 터치. 마시며 발끝으로 밀면서 천천히 up, 내쉬며 다운. 셋, 다운, 다섯 번이요. 넷, up, down. 한 번 더 위로 up 들어 올려요. 좋았어요. 이제 힙을 뒤로 높게 견상 자세 취해줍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음 마시는 숨에 이제 시선 손 사이를 바라보실 거고요. 한 다리 한 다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세요. 아르다우타 상체 반숙이는 자세. 내쉬며 상체를 힙을 다운시켜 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대줍니다. 등을 대고 누워주시고요. 두 다리를 머리 뒤로 넘겨주세요. 쟁기 자세. 요가 초보자이신 분이나 목, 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 자세 억지로 따라하지 마시고 두 무릎을 그냥 접고 안고 계셔도 돼요. 거기서 두 손 등 뒤 받쳐주시고 이제 다리를 천장으로 하나하나 뻗어주겠습니다. 어깨 서기 자세. 마찬가지 복부, 허벅지, 힙에 힘을 주셔야 되는 자세인데요. 목이 불편하시거나 힘이, 근육이 좀 근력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은 다리만 들고 머물고 계셔도 좋아요. 이제 다리 뒤로 뻗었다가 천천히 다운. 고개 힘 풀어서 좌우로 흔들흔들 목에 긴장 풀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두 다리를 뻗어 모아준 상태에서 이제 오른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안아줍니다. 이때 왼다리는 더 바닥 쪽으로 뻗어주시고요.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왼손으로 무릎 잡고 오른손은 어깨 옆 천천히 왼쪽으로 다리를 넘겨줍니다. 트위스트.
다리 들어 올렸다 내려주시고 이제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접어 안아줄게요. 이 자세는 평소 의자에 많이 앉아 계신 분들, 장요근이 타이트하신 분들, 그로 인해 허리를 못 펴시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매일매일 하시면 좋은 자세입니다. 이제 왼손 뻗고 오른손 무릎 잡아 트위스트. 천천히 돌아와서 두 다리를 매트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양손은 골반 옆으로 내려놓아요. 자, 이제 두 눈 편안히 감고 이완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